오늘은 하나님이 사람보다 가깝다, 하나님이 사람보다 가깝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이 시편 이십이 편을 잘 읽어보시면 엄청난 고난을 당한 사람의 이 고통스러운 고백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여기 기록된 사람처럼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사람을 찾아보기는 굉장히 힘들 겁니다. 이 다윗이 이 시를 쓰긴 했지만 다윗도 이 시편의 기록처럼 살지는 않았습니다. 뭐 자기 뼈를 셀 수 있다거나 뭐 수족이 찔린다거나 하는 것은 다윗이 경험한 적이 없는데, 이 시편 이십이 편은 다윗이 고통당하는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한 시이기 때문에 다윗이 겪지 않은 예수님의 상황과 심정이 이 시 속에서 지금 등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의 시편을 계속 읽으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다윗은 왕이요 또 시인, 뭐 일종의 가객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 이전에 어, 다윗의 어, 그 직분이 예언자요 선지자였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다윗의 시편에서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 계속 나오는 것만 봐도 어, 다윗이 얼마나 탁월한 예언자이고 얼마나 어, 탁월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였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사도행전 이 장을 보시면 어, 베드로가 다윗에 대해서 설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여기서 그를 가리켰다는 것은 메시아 예수님을 다윗이 가리켰다는 뜻입니다. 어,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렇게 다윗이 선지자고 메시아를 미리 보고 기록한 사람이다 하는 것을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에서 쭉 설명을 해놨습니다. 특별히 이 시편 이십이 편은 다윗이 메시아의 고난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가 궁극적인 왕국의 왕으로 도래하게 될 천년 왕국까지 미리 예언을 해놓은 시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성경을 말씀하실 때 너희가 성경을 깊이 상고하거니와 이 모든 성경이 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예수님에 관한 구절을 발견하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중요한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주님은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 성경에 대해서 다 말씀하시고 이런 결론을 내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는 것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는데 너희는 왜 믿지 않느냐, 아, 이런 말씀을 하신 것으로 봐서 구약 성경의 중심 내용은 뭔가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분의 영광, 이 두 가지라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고난의 정점은 십자가에서 인류의 모든 죄를 뒤집어 쓰시고 죄 덩어리가 돼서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 이것이 고난의 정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그냥 죄인이 되는 정도의 수준으로 죄를 뒤집어 쓰신 것이 아니라 죄 덩어리, 그냥 죄 자체가 되셨다 하는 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보시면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죄인 정도가 아니라 그냥 죄 자체, 죄 덩어리, 죄의 집약체가 우리 주님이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단순한 죄인이 아니라 죄 자체가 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완전한 파멸을 당하셔야 했는데, 그렇게까지 되신 이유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공의 때문입니다. 어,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 주님께서 완전하게 대신 감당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어, 그래서 이 공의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고, 두 번째 이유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두 가지 기둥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설교를 하거나 성경 공부할 때 사랑만 강조하면 문제가 있는 것이고, 또 공의만 강조해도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만나는 놀라운 아이러니, 또 역설의 자리이기 때문에 항상 공의와 사랑 두 가지 기둥을 우리가 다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오늘 그 본문 일 절과 이 절에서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절규가 나오는데, 이것은 죄 덩어리가 되심으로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어지고 하나님께 완전히 버림받았기 때문에 나왔던 예수님의 절규였습니다. 이것은 어제 우리가 삼 절까지 쭉 살펴봤기 때문에 우리 사 절 오 절 보시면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coughs> 어, 무슨 말인가? 하나님께서 내 절규에 응답하지 않는데 사 절과 오 절 보시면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구원해 주셨던 일을 끌고 와서 과거에 이렇게 하신 하나님이 오늘날에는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왜 나에게 내 절규에 응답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탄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불러도 응답하시지 않는 하나님께 육 절에 보시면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어, 여기서 벌레가 나오는데 이 벌레는 고대 시대에서 그 옷감을 물들이는 색소를 빼는 벌레를 말하는 겁니다. 고대 근동 지방에서 옷감을 색으로 물들이는 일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고 어, 색이 들어간 옷감은 굉장히 비싼 옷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나 귀족들이 옷는, 입는 옷감이 이제 색이 들어간 옷감인데 가장 비싼 색깔이 보라색, 자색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색 염료를 어디서 얻는가? 어, 소라에서 얻는 겁니다. 여러분 소라 이렇게 먹으시면 똥 같은 거 나오는데 군청색이나 보라색 같은 색이 아마 보이실 겁니다. 거기서. 그러니까 소라 한 마리에서 아주 극소량의 그 자색이 나오는데 그거를 뭐 수만 마리, 수천만 마리 계속 그걸 이제 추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엄청나게 비싼 왕이 없는 옷감에 물들이는 원료가 첫 번째가 소라고, 그 다음으로 비싼 염료가 이제 붉은색을 뽑아내는 염료인데 어, 그거는 벌레에서 뽑아내는 겁니다. 이제 그게 연지벌레라고 하는데 어, 붉은색이나 분홍색, 근데 성경의 표현으로 의하면 어, 주홍색을 거기서 뽑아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새 마시는 그 딸기 우유를 마시면 붉은색, 분홍색이죠. 그게 연지벌레 추출 색소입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이 딸기 우유를 마시면 연지벌레 많이 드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이 주홍색을 아주 비싼 음, 색소, 주홍색 중에서도 더 비싼 색소가 있는데 그건 이 연지벌레의 애벌레, 그러니까 구더기같이 생긴 애인데 번데기 아주 작은 그 애벌레에서 추출하면 더 깨끗하고 더 고급한 그 주홍 색깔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시편 기자가 말하는 나는 벌레라 했을 때 벌레는 이 연지벌레 색소를 추출하는 벌레의 그 애벌레, 그 벌레를 말하는 겁니다. 그걸 잘 말려서 어, 다 부수어 으깬 다음에 그 색소를 빻아서 색소를 이제 추출해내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구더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구더기 좋아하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여러분 자주 드시고 계시는데 붉은색 색소 드실 때마다 아직도 연지벌레에서 색소는 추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막 구더기가 사랑스러워서 뽀뽀도 하시고 밥도 주시고 내가 잘 키워봐야지 뭐 이런 분 계신가요? 벌레는 항상 혐오의 대상입니다. 여자들이 벌레 보시면 다 소리 지르잖아요. 그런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주홍색 뽑아내는 그 연지벌레의 그 애벌레처럼 되셨다 하는 것인데 왜 그런가? 주홍같이 붉은 우리 죄를 양털같이 휘어지게 만드시기 위해서 그 주홍색 벌레, 빠지는 그 벌레처럼 비참한 자리에 가셨다 하는 겁니다.
칠 절 팔 절 보시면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 당하실 때 그 앞에서 이제 조롱하며 머리를 흔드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건 유대인들이 상대방을 조롱하고 경멸하는 전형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부터 보시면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이렇게 머리를 흔들면서 이런 조롱의 말을 하면서 다 예수님을 조롱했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실 때는 다 그 기적의 빵을 얻어먹고 그 기적으로 몸에 치유를 받고 열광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니까 그 찬양하던 그 입술로, 주님을 인정하던 그 입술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던 그 입술로 주님을 조롱하고 모욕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런 일도 이 시편의 기록대로 그대로 당하신 겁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보시면 이제 계속 짐승들이 계속 등장하는데 십이 절에서는 황소와 바산의 힘센 소가 나오고 십삼 절에 가시면 사자, 십육 절에는 개, 이십일 절에는 사자와 들소, 이렇게 짐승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뭘 얘기하는 거냐? 모두 예수님을 공격하는 힘센 자들, 기득권 세력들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주님을 공격해서 막강한 힘으로 어, 결국에는 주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만든 종교 지도자들을 짐승들로 지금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보시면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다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어, 다윗은 이런 것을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아, 근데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얘기인데 왜 이런 일들이 있는가? 사람이 개발한 이 처형 방법 가운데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잔인한 방법, 형벌이 바로 십자가형이기 때문에 이런 기록을 해놓은 것입니다. 이 십자가형은 인간의 세포, 어, 가장 작은 단위의 세포까지 하나하나 고통을 주기 위해서 고안해낸 형벌입니다. 그래서 뼈가 빠지고 또 피와 물이 다 쏟아지고 어, 또 못에 걸려서 몸이 지탱받고 있기 때문에 숨을 한번 쉴 때마다 이제 폐가 이제 확장되고 몸무게가 살짝 올라갔다 어, 내려온, 내려가는 그 순간에까지 숨을 쉴 때마다 온 몸의 신경, 뼈 마디마디까지 전부 다 고통이 가해지는 형벌이고 어, 뼈 사이에 있는 연골들까지 다 쏟아지는 것 같은 아, 그런 형벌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어, 이런 고통을 몸소 느끼셨다, 그렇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시편 이십이 편에서 미리 예언을 해 놓은 것입니다.
또 십육 절 보시면 악한 무리가 내 수족을 찔렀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성경 신약 성경을 잘 보시면 신성 모독의 죄는 어떻게 사형을 내리는가? 유대 문화에서는 돌로 쳐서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모세의 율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돌로 쳐서 메시아가 신성 모독으로 죽임을 받는 것이 아니라 손발이 찔려서 죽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천년 전에 미리 예언을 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처형했다면 수족을 찌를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일인데 로마라는 제국이 유대를 지배하게 될 것이고 그 로마의 형벌 방법인 십자가형을 하나님께서 천년 전에 미리 아시고 다 예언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손과 발이 찔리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무에 달리게 될 것이다 하는 것까지 아주 자세하게 기록을 해 놓은 겁니다. 심지어 어느 것까지 예언이 되어 있는가? 십팔 절 보시면 예수님의 겉옷을 가지기 위해 제비 뽑는 것까지 다 예언이 되어 있는데, 어, 이 옷을 벗겨 나누어 가진다 하는 것은 마지막 소유물까지 전부 다 강탈해 갔다 하는 뜻입니다. 우리 말에서도 옷을 벗긴다는 말이 있거든요. 아, 야, 저거, 저 사람 옷 벗겨라 그러면 다 뺏는 겁니다. 그리고 지위를 박탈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모든 권한까지 다 박탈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권한 박탈 정도가 아니라 속옷까지 다 빼앗기고 벗겨지셨습니다. 아, 마지막 소유까지 빼앗기는 정도가 아니라 많은 사람 앞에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어, 성화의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뭐 얇은 팬티 같은 거 한 장 걸치신 게 아니라 완전히 발가벗기셔서 속옷까지 다 벗겨지셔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모욕과 이 치욕을 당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왜 존귀하고 아름다우신 주님께서 이런 일까지 당하셨는가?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서 이런 일까지 다 감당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구원의 주님을 영접하지 않고 믿지 않으면 그의 운명은 저주를 받아 마귀와 함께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는 멸망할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이렇게까지 하셔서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이런 것까지도 믿지 않는다 하는 것은 결국에는 자기가 불못에 들어가겠다 스스로 선택하는 운명이 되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주님의 탄원 기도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보시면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여기 이십 절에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해달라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건 생명을 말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그 혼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영혼을 이 약한 자들의 손에서 하나님 구해 주십시오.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탄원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어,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하나님은 철저하게 주님께 응답하지 않으시고 어, 버려두시고 무시하심으로 주님이 이렇게 탄원 기도를 또 절규를 하나님께 드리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하나님을 계속 찾으시고 부르시고 어, 하나님을 욕하거나 배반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어, 한마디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멀게 느껴질 때가 분명히 우리 삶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아무리 멀게 느껴지더라도 사람보다는 하나님이 훨씬 더 가깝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항상 착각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들이 나를 더 빨리 도와주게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신앙이란 뭔가 나의 힘이 되시고 도움 되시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고 끝까지 붙드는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결코 늦지 않은 타이밍에 오셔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크리스찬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부를 이름이 있고 환난 가운데서도 도움을 청할 대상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가장 잔인한 그 죄를 지으면 사형 빼고 가장 잔인한 형벌이 뭔가 독방에 넣는 겁니다. 독방에 넣고 빛도 들어오지 않는 어둠 속에서 어, 어, 아무랑 아무하고도 대화를 하지 못하는 철저한 고립 속에 가둬두는 게 가장 무서운 형벌입니다. 그런데 크리스찬은 아무리 사람이 내 옆에 없어도 나를 사랑해주고 내 얘기를 항상 들어주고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절대 우울증에 걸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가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기도할 수 있는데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걱정만 하고 앉아 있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하는 말이 몇 가지 있죠. 걱정에 관해서 또 맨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내가 걱정이 없겠네. 걱정은 아무 소용 없는 겁니다. 여러분, 걱정할 시간에 기도를 하셔야 되고 오히려 걱정이 들어오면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나가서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거룩하신 우리 주님께 극진히 경배를 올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이 얼만큼 인내할 수 있는가? 자기가 믿는 만큼 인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환난이 오거나 걱정이 생겼을 때 내가 얼만큼 하나님 앞에서 인내하는지를 보면 나의 믿음의 수준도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만 믿는 것이 바로 불신앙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시간에 갇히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이미 천년 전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이토록 자세하게 기록해 놓으셨다면 우리의 기도가 지금 바로 응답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절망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시고 공간을 초월하셔서 우리에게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어려운 시대일수록 기도가 낙심이 되기가 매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이 이미 출발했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 기도하실 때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이 반드시 응답될 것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믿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십니다. 이 믿음의 기도와 응답의 선순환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날마다 나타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